그게.
오가 왕자로 있을 때요. 아, 거기서 왕자로 있을 때 이게 조후를 쫓아가는 거하고 아니면 오 자체를 왕자를 그대로 사용하는 거하고 차이가 있는 거죠.
예, 예. 오가 왕자로 있다. 조후적으로 이제 자를 쫓는 거하고, 예. 예. 만약에 대지여자나 지자 쫓아갈 때 이 자운에는 여러 가지 그 변화인자고, 대지여자는 대체로 긍정적으로 써먹겠죠. 그죠? 그래서 이 자는 길흉이 섞여 있다 이래 보세요. 길흉이 섞여 있는데, 이제 우리 목화상관이나 금수상관 격에 보면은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. 목화상관에 수가 왔을 때 뭐예요? 절반은 짝지어진다는 거죠. 절반. 그래서 금수상관. 금수상관은 뭐예요? 이게 음으로 기울어져 있죠. 그죠? 그러니까 화가 와서, 화가 와서 무엇을 하더라도, 예, 식상을, 어, 충동, 충동하더라도 이 둘이 결국은 짝이 된다는 거죠. 그죠? 예, 짝이 되어서 긍정적으로 쓰고, 요 경우도 마찬가지죠. 예. 다른 상관들은 뭐냐면, 이제 그걸 상관을 충했을 때, 그때 상관이 그 충이 되어 생기는 대처 해로움이 훨씬 많이 발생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되죠. 여기는 기류이 섞여 있죠. 이게 기본적으로 음양이기 때문에 반은 맞췄잖아요. 반은. 예. 그러니까 남학생, 여학생이 이 자하고 오의 고유의 운동 방향 때문에 오는 갈등은 있지만 이게 결국 뭐예요? 대음양에서 결국은 짝이 되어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한 집에 살면서 싸운다. 그죠? 그래서 절반은 짝지었다. 그죠? 그래서 결국은 예, 대체로 흉우인자가 많다고 보는데 예, 그것이 반감하는 거죠. 예, 반, 반감한다. 그래서 그걸, 그것이 또 대길하다 이런 것도 아니에요. 예. 대지여자는 대체로 어, 긍정적으로 많이 써먹게 되는 거죠.